쿨 리셋됐어요.
네.
날 유혹하는 거야?
살살 가져가는 거야.
그냥 건드려봤나 보네.
아, 건드려봤네.
아니. 아, 클레어 뭐하는, 너도 해보게?
노래 바뀌었다.
음. 아, 시끄러워.
존나 많아, 미친.
파랑이다.
파랑 여기 있는데 아직 가깝지 않아.
어.
소리 들었어요. DT 소리 들었어요, 사레트.
이쪽으로 와줘.
이거 좀 잡아줘.
파랑 개피.
어, 백.
아, 클리브.
미안해요.
클리브 여기서 클리브만 봐달라니까.
방금은 샬롯 피하고 옆으로 갔어.
백 잡았어요. 어, 아니야, 못 잡았어.
파랑 컷. 안 돼.
잡았어, 잡았어.
난 가운데로 들어갈게.
아, 씨발. 아,
그거 말고 타워. 그냥 타워 안 돼?
그냥 타워?
그냥 타워해.
내가 따라갈게.
원딜, 아니, 딜러가 셋인데.
<laughs> 그래, 30초 이런,
으. 님들 배 안 고파?
조금 고파. 조금?
괜찮아, 나는.
와, 진짜 힘들게 이겼다.
우리 아이작 줘야지.
나도.
그래. Abusing 아니냐?
<laughs> 아, 미친이네.
<laughs> 어, 지금, 씨발.
오, 시바 아군 치유량 오짐.
야, 내 봤냐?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